아침 7시 아이폰 알람에 일어나 나이키를 신고 스타벅스 커피를 마시며 출근한다. 사무실에서는 애플 노트북을 켜고 MS 프로그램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필요한 정보는 구글, 잠깐의 여유는 유튜브, 점심은 맥도날드, 음료는 코카콜라, 그리고 저녁엔 넷플릭스. 우리는 미국에 살지 않는다. 그러나 하루의 모든 순간은 미국 기술, 브랜드, 문화 속에서 흘러간다. 이건 오늘 갑자기 만들어진 현실이 아니다. 80년 넘게 축적된 힘의 결과다. 우리는 언제부터 미국식 소비에 길들여졌나? 사람들은 말한다. 그냥 편해서, 그냥 익숙해서. 하지만 익숙함은 시간이 만든 것이고 편의는 누군가 만들어 놓은 것이다. 미국은 지난 한 세기를 전 세계가 따라오게 만드는 선택지를 구축하는 데 썼다. 우리는 그 선택지 안에서 움직일 뿐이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전 세계는 전쟁으로 황폐해졌다. 그러나 미국만은 산업 기반이 파괴되지 않은 유일한 국가였다. 세계 산업 생산량의 절반을 차지했고 세계 금의 3분의 2가 미국 금고에 있었으며 달러는 자연스럽게 국제통화가 되었다. 전쟁이 남긴 폐허 속에서 미국은 경제, 금융, 산업의 기준을 만들었다. 이때부터 미국은 무엇을 소비하고 어떻게 일하며 어떤 문화를 즐길 것인지 세계가 따르는 기준을 만들기 시작했다. 미국은 소련과 경쟁하며 두 가지 전략을 강화했다. 기술 우위 확보, 우주 경쟁, 핵기술, 컴퓨터 산업의 초기 발전, 인터넷의 군사용 시작, ARPANET, 문화 확산, 헐리우드 영화로 자유, 풍요, 개방 이미지를 수출, 재즈, 팝, 패션, 광고, 산업의 글로벌 확장, 아메리칸 드림이라는 서사 스토리텔링을 전 세계에 심음. 군사적 대결의 시대였지만 실제로 세계를 바꾼 것은 문화, 기술, 이미지였다. 이 시기 미국은 전투로가 아니라 서사로 세계를 움직이는 방법을 배웠다. 소프트파워의 기원이다. 1991년 소련 붕괴 후 미국은 군사기술을 민간에 개방했고 그 기술이 실리콘밸리로 흘러들며 혁신의 시대가 시작됐다. 실리콘밸리는 기업과 대학, 연구소가 모여 기술을 폭발적으로 발전시켜 혁신을 가장 빨리 시장에 구현하는 세계 최대의 혁신 생태계이다. 애플은 개인용 컴퓨터의 표준을 만들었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운영체제, OS를 세계의 기본 언어로 만들었다. 구글은 정보 검색의 문을 통째로 재설계했고 아마존은 소비 방식 자체를 바꾸었다. 그들이 만든 기술은 제품이 아니라 습관이 되었다. 이 시점부터 미국은 전 세계의 디지털 경험을 설계하는 국가가 되었다. 패션, 음식, 체육, 생활용품 브랜드들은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아이덴티티와 감성의 매체였다. 나이키는 자기개발의 상징이 되었고 스타벅스는 도시적 감성이 되었으며 맥도날드는 일상의 표준이 되었고 코카콜라는 행복의 상징이 되었다. 브랜드는 문화적 이미지와 감정적 충성도를 만들었다. 그리고 그 감정은 전쟁보다 빠르게 국경을 넘었다.
21세기 들어 콘텐츠는 산업이 아닌 시스템이 되었다. 넷플릭스는 시청 경험의 표준을 재정의했고, 디즈니는 스토리텔링의 규칙을 설계했으며, 유튜브는 정보와 오락의 구조 자체를 바꾸었다. 이 플랫폼들은 단순한 문화가 아니라 감정, 취향, 여가, 여론이 흘러가는 통로가 되었다. 콘텐츠 소비를 통해 전 세계인의 감성, 가치관, 유머, 정서가 미국 기준에 맞춰졌다. 그래서 미국은 싸울 필요가 없다. 오늘 우리는 스스로 선택한다고 믿는다. 하지만 선택지는 이미 미국이 지난 80년 동안 군사, 경제, 기술, 문화 모든 영역에서 설계해 놓은 것이다. 세계는 미국 플랫폼 위에서 일하고 미국 브랜드로 소비하며 미국 콘텐츠로 여가를 보내고 미국 기술 언어를 사용한다. 총과 탱크가 아니라 동경, 편의, 습관, 표준이 미국의 권력이다. 21세기 현대의 제국은 지배가 아니라 선택으로 완성된다. 동경이 소비를 만들고 소비가 생태계를 만들고 생태계가 권력을 만든다. 그리고 그 권력은 미국을 세계의 중심에 올려놓았다. 이것이 미국 소프트 파워의 메커니즘이다. 구독, 좋아요.